여러분, 저희가 그 아까 전에 이어서 찌른다고 이 탄으로 돌아온다고 여러 가지 간식 그거 할 때 했는데요. 저희가 그거 해가지고 영상 해가지고 먹방을 했는데 그게
렉이 걸려가지고 못했어요.
아니 렉이 걸려가지고 그 갤러리에 그게 저, 저장인가 막 그게 안 돼가지고 이쪽 사진에 없거든요.
아니, 렉이 걸려.
핸드폰 사진을 해가지고 그 해가지고 이렇게 편집 아니 편집이 아니라 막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갤러리에 저장인가 막 그 되잖아요. 근데 그게 아- 렉이 걸려가지고 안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알아가지고 그걸로 해가지고 뭐야 거짓말이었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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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댓글을 못, 못 덮는다고 해도 막, 에 뭐야 막 이런 식으로 얘기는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어, 거, 뭐야 거짓말이었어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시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하지 않는데. 안심했네. 그래도 나중에 악플 달릴 수도 있고 막 그러니까 그러니까 악플은 달아지 말아주세요.
악플은 다루지 말아주세요. 죄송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저희는 이만 다음에는 이거 이런 식으로 안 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